어, 환경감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呃，热烈欢迎环环境这个监视总部。
아태합작발전추진위원회와 환경감시국민운동본부의 그 앞으로의 엠오유를 통해서 이제 저희가 많은 일을 하게 될 텐데요. 어, 이제 한국에 오신 소감과 또한 환경감시와의 어떤 일들을 진행하시려 어떻게 진행했으면 좋겠는지를 좀 말씀해 주십시오.
음, 음,
呃，来参观了这个本部，并且也了解了 本部的工作 和它的职能。
환경감시운동본부에 와서 참관을 하고 또 환경감시운동본부에서 어떤 활동을 한국 내에서 하고 있고 어, 국제적으로도 하고 있는지를 전부 듣고 어, 지금 이해하게 됐습니다.
呃，也特别感谢我们亚太 委员会的 秘书长给我今天当 翻译啊，<laughs> 你翻译的更准确了。
감사합니다.
아, 谢谢, 감사합니다. 어, 지금 이제 중국이 어, 한국뿐만 아니라 날로 세계적인 그 환경의 문제가 골칫거리인데요. 어, 저희 어, 환경감시 국민운동본부에서는 탄소은행을 설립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고 또한 중국에도 저희가 진출을 해서 재단을 만들기를 희망합니다.
아, 음,
예, 그 부분에 같이 서로 어, 양 그 단체끼리 힘을 합할 수 있었으면 하는 게 제 바람인데 어떠신지요?
아,
这个刚才这个呃杜会长 讲的非常好，这个环 境污染的 问题和环境这个资源和再利用，呃，包括这个排放、降解，这 都是世界 性的问题，也是世 界性的难题。
지금 현재 지금 그 전 세계에서 배출되고 있는 지금 공기 오염, 어, 탄소의 그 증가로 인한 공기 오염, 이게 에, 굉장히 중요하고 여기에 대해서 아까 도회장님께서 그 말씀을 해주신 부분을 또 충분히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네, 谢谢 감사합니다. 아, 그럼 어떤 방법을 통해서 저희가 협력을 하고 또 무엇부터 진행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저는 탄소은행뿐만 아니라 산소 발생에 대해서 또 친환경 농법이나 또한 그 친환경 제품들 또한 우리 어, 한국에서 좋은 기술들을 중국과 같이 협, 합작하고 또한 한국의 그 환경뿐만 아니라 중국이 어, 날라오는 미세먼지도 같이 해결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을 저희는 어, 저희 단체에서는 준비를 하고 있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아태합작발전추진위원회에서 어느 지역에 무엇부터 우리가 같이 할 수 있을까요?
음, 음.
嗯，如果说方案的话呢，我们应该是大家 这个不断的交流、探索， 找到一种合适 的模式。
아태위원회하고 그다음에 환경감시운동본부하고 어, 여러 번에 걸쳐서 접촉을 하고 어, 서로 간에 이해를 증진시킨 다음에 에, 좋은 방안을 찾아가는 것이 이제 지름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嗯，因为这个亚太会啊， 呃，成立这个是 二零一三年成立的，五 年来，实际 上我们 已经运行了十多年，我们应该是二零零三 年就跟中韩 两国的各 项事务的交流，嗯，这已经是十多年了。
그, 그래서 아태위원회가 이제 이천삼 년도부터 이 탄생을 하기 위해서 어, 여러 가지로 지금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는 이미 어, 십여 년 전부터 우리가 이런 환경 분야도 전부 염두에 두고 우리가 아태위원회를 탄생시킨 겁니다.
因为亚太合作发展委员会呢，一开始最早也是韩中中 韩两国之 间的这个海上安全、渔船的这个摩擦、矛盾、 边界的摩擦，这个解决这些问题很繁重，也很 复杂，涉及到 两 国的这个外交和呃和国民之间的这种友好的这 个局面。
원래 지금 아태위원회가 지금 탄생할 때는 본래는 어, 한중간에 그 불법 어선이 와가지고 이제 어로 활동을 하는 어, 분규나 어, 이러한 것들을 어, 주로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탄생은 됐지만은 오늘 국민환경감시운동본부를 방문을 해서 도회장님께서 또 한중간의 그 여러 가지 그 환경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고 개선 문제에 대해서도 이제 방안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하시니까 아태합작발전위원회가 이후로도 막중한 더 그 책임감을 느낀다.
所以说我 们呢认为是极其繁 重。嗯， 但是今天 和都会 长见面， 又谈到了气候这个碳排放的问题，我就感觉到亚太委员会的责任就更加重大。嗯，因为这个亚太委员会，它不是一个一般的想象当中的协会，它 为什么叫亚太委员会？
그래서 지금 아태합작발전위원회라는 게 한국과 중국은 서로 어, 머리를 맞대고 있고 국경이 가깝고 이로 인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제 무역 분쟁도 생기고 여러 가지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 어, 정말 어, 이러한 문제들을 먼저 이제 풀어나가는 게 에, 중요한 것이 아닌가
就是指的亚洲和太平洋地 区，但是又 侧重于韩 中两国 又是邻国，特别 侧重 于韩中两国的环保啊、民间外交啊、 安全呐、啊，一 一一揽子的这样的 事情啊。
네, 그렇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해요.
嗯，所以说是这个，呃，解决这个韩中两国的问题和亚太地区的问题。所以说是我们是根据我们总部所在地，按照国 际惯例 和联合国的对非政府组织的要求，哎，我们呢用韩国民法第三十二条，给 了我们五个 方面的这个 权利，其中第四 项就是通过多种国际合作完 成所有的矛盾和问 题和协调。
아태합작발전위원회도 지금 탄생 후에부터 개인적인 무슨 행위로 활동을 하는 게 아니고 어, 바로 어, 우리 아태합작발전위원회 중앙 소재지, 그러니까 본부도 어, 서울에 있고 서울시의 이제 허가에 의해서 이제 태어났고 모두가 다 이제 법적인 근거로 우리나라의 민법 제삼십이 조의 근거에 의해서 지금 모든 활동을 지금 그 해 나가고 있습니다.
所以说我们是有这个法律依据啊，不是我们这个个人行为和我们这个呃本部的自己行为，这是一种 呃利用韩国法律和世界各国的共识形成的一种 一种大众的行为。
우리 아태합작발전위원회 제사 항에 그 환경에너지 환경보호개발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거 안에서 어, 활동을 지금 할 예정이라.
네, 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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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저희는 어, 아태 합작 발전 추진위원회와 그 한국과 한중 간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 중에 한, 한국에서 일어나는 일을 저희가 적극 협조를 할 것이고, 중국에 바라는 거는 저희가 어, 환경 그 탄소 은행을 어, 재단을 어, 저희가 중국에 만들길 희망하는데 에, 같이 동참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는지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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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它大概有这样一个思路啊，这是亚太合作发展委员会自成立以来，就和中国政府的很多部门进行了这个友好会晤、沟通，也取得了很 多两国间的呃友好成果。
예, 지금 도회장님께서 이제 그 탄소 그 은행 에, 설립해서 이제 저거 중국에 이제 진출을 하고 아태위원회를 통해서 이제 시장을 개척한다는 그런 어떤 방안이 있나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어, 먼저 이제 어, 물론 바로 이제 진출을 하고 어, 바로 이제 설립을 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그런 이제 직접적인 방안보다는 우리가 아태위원회를 통해서 어디 성, 어디 중앙, 어디 시, 어, 이러한 좀 더 국가보다는 좀 작은 단위를 찾아가지고 그쪽과 먼저 이제 관계를 돈독히 한 다음에 어, 여러 가지 그 접촉을 통해서 예를 들어서 뭐 회의랄지 아니면 확대 회의랄지 전람회랄지 이런 거를 통해서 예, 많은 그 어떤 그 선전 효과랄지 이런 것을 많이 함으로써 어, 중앙정부에 이제 어떤 우리 취지를 전달하는 그러한 먼저 어, 제일 그 걸음은 그런 식으로 가야 될 거다.
那么说，现在呢，由 这个呃监视国民运动 本部合作，来寻找这种这个这种这 个 以碳排 放为主题的这样一种 这样一种这个模式，我想对提升韩中两国和亚 太地区 呃这个环保对人类的健康 是有很大贡献的啊。那 么说用什 么办法呢？现 在中国的法律 对非政府组 织这个 漏洞还存在着很 多很多的，因为它的这个中国的这个非政府组 织N G O 的法律啊， 它刚刚出台，还不是和国际上没有 配合那么好，我们就一定要和中国政府的某一个部委或者某一个省 政府，哎，这个环境的相关的这个部门，寻找一种合作，共同用这个地区的模式来带。
그래서 저희는 어, 팔월경 중국에 재단을 만들고 어, 그 시월 이십육일 날 대대적으로 산소의 날을 제정해서 저희가 어, 한국에서 컨퍼런스를 할 겁니다.
음.
예, 그때도 어, 같이 그때까지 우리가 어떤 재단을 만드는 일에는 어, 진행이 되기를 희망하는데.
아. 음. 음. 아.
예.
现在我们就是说，不管他拿不拿到这个牌照，我们会用很多办法来解 决杜会 长在韩中 两国之间这个碳排放的事业的推动。
환경을 개선하고 탄소 은행을 설립을 해서 좋은 그 환경 그 조건을 만들어 주느냐, 이게 진정한 목적인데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또 여러 가지 방법이 있다.
这一个牌照不是我们的责任啊。
어, 그런 방법을 써야 그게 중요한 것이다.
네. 음.
그냥 다각적인 방법으로 진정한 목적을 달성시키자는 그런 내용입니다.
예.
예.
아, 기대를 많이 가지고 아태합작발전추진위원회와 아, 좋은 관계를 지향하고 그래서 우리가 목적하는 것을 같이 이뤄서 지구의 온난화나 환경에 같이 노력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예, 예. 음, 음.
这个我对这个杜会长的这种思想，这种很大的这种为这个一个地区为一个环 保事业有这样大的这个情怀，我是感觉很很感动的啊，很感动。
이러한 도회장님의 큰 어떤 그 목표, 큰 개념에 깊이 감동을 했고, 지금 아태위원회 밑에 그 에너지 환경보호 개발위원회가 있는데, 어, 이걸 중심으로 해가지고, 어, 도회장님이 말씀하신 큰 취지의 어떤, 어, 전략적인 큰 전략을 짜가지고 같이 노력을 해서, 어, 나가자.
但是呢，作为我们亚太开发展委员会下属呃能源环保开发组织，一 定会与这个我们环境监视国民运动本部进行这个战略合作，全面战略合作，全部推动你的工作，我们一定会尽我们最大的努力啊！
아, 谢谢，谢谢.
<laughs>
네, 감사합니다. 谢谢.
谢谢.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这样应该是这样，감사합니다。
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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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